팔아서 살리자! 점촌 점방가로 문경84 상생 콘텐츠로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장서희입니다. 자, 여러분 정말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. 저 여기 김밥 먹으려고, 이 군만두 먹으려고 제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세요? 두 말 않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문한 곳은 이 점방가로 있는 예송김밥입니다. 요 예송김밥 요거 두 줄에 얼마인지 아세요? 단돈 4,000원입니다. 여러분 두 줄에 4,000원이에요. 요즘 김밥 한 줄에 4,000원, 4,500원 하는데 예송김밥은 두 줄에 4,000원이라고 합니다. 얼마나 실하고 맛있을지 제가 한번 우선 먹어볼게요. 오, 밥이 고슬고슬 위에 참깨도 뿌려져 있고 야채도 당근, 시금치, 햄, 계란, 단무지 뭐 하나 빠진 거 없이 꼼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. 방금 한 것처럼 밥이 꼬들고들해가지고요. 입에서 밥 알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이게 또 야채 참기름이랑 소금으로 이렇게 간을 잘 해놓으셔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. 무엇보다 요거 보이시죠? 듬뿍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? 이게 딱 적당하게 잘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두 줄에 4,000원이면 진짜 배 터지지 않을까요? 지금 방송 진행 중인데 계속 배달이 주문이 들어오고 배달 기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물건 계속 나르고 있거든요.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거든요. 제가 요거 우선은요, 요 꿈만두, 우와! 보이세요? 아, 막 이렇게 발이 동동동동동동 막 이렇게 굴러질 만큼 너무 맛있거든요. 이렇게 만두속을 이렇게 꽉 차게 넣었는데도 만두피가 하나도 안 찢어진 게 저는 너무 신기할 정도로 꽉 차 있어요. 아, 저 오늘 방송 그만 접고 이거 꿈만두 먹고 그냥 퇴근하고 싶어요. 자, 요렇게 쫄면이, 쫄깃쫄깃한 쫄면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잘 비벼서 완성을 시켰는데요. 와, 비벼놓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비빈 면을 보이시죠, 여러분? 보이시죠? 여기 면 보이시죠? 쫄깃쫄깃 탱글탱글 이거 보세요. 얼마나 탱글탱글한지 먹어볼게요.
이게 아까 소스가 약간 매콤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쫄면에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고 요 면이 또 소스를 먹다 보니까 딱 알맞게 달콤 매콤하게 딱 먹기 좋게 매콤한 맛이거든요. 그렇게 맵지 않아요. 그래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도 충분히 그냥 달콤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쫄면 먹으니까 또 예송김밥 땡기네. 이거 마성 아닙니까? 이거 먹고 김밥 먹고 쫄면 먹고 김밥 먹고 김밥 먹고 쫄면 먹고 쫄면 먹고 김밥 먹고. 자, 이렇게 김밥에 쫄면에 만두까지 배가 부른 것 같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왜냐? 예송김밥이 왔는데 그거 안 먹어본다고요? 뭐냐? 바로 수타 등심 돈가스입니다. 이걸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바로 주문을 넣어서 먹어볼까 하는데요. 사장님! 여러분 보이세요? 김 모락모락 나는 거. 여기 밥 고슬고슬 해가지고 요 수타 등심 돈가스는 또 사장님 말씀하시길 하나하나 말 그대로 수타 그대로 다 치셔서 직접 다 조리한다고 하시거든요. 오, 소스 이거 듬뿍 올려가지고 보이세요? 심지어 그러니까 제가 돈가스 먹을 때 가끔 튀김옷이 너무 두껍고 안에 들은 고기가 실하지 않아서 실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벌써 고기가 딱 집었는데 여러분 야들야들해요. 그리고 튀김옷도 얇은데 게다가 기름도 얼마나 깨끗한 걸 쓰시는지 색깔도 너무 깨끗해요. 음식이 다 우선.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왜 먹어보라 그랬는지 납득이 가는 맛이에요. 와, 이거 너무 맛있다. 아까 부들부들해요. 제가 쫄깃쫄깃할 것 같아요 라고 멘트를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다 손으로 내리치셨잖아요. 보들보들하고 야들야들해요. 고기가 진짜. 그래서 입에 딱 넣었는데 이 소스가 또 입에 넣자마자 확 돈가스 소스가 그냥 시중에 있는 걸 파는 게 아니고요. 다 사장님이 고민하시고 어떻게 하면 더 맛있을까 하나하나 더 고민해서 만든 소스인 거죠. 드셔보셔야 알 수 있어요. 요 맛은 정말. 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인생 비빔 만두와 인생 김밥을 만나서 정말 너무 너무 기쁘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적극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